된 건가?
이게 전화 오면 끊겨.
어, 안녕하세요. 와, 라이브를 몇 년 만에 켰는지. 제 동생이 키라고 했습니다.
오늘 저희 샤이니 열일곱 번째 생일, 저희 십칠 주년입니다. Today is SHINee's debut anniversary, seventeenth anniversary. So congratulations.
우.
일단 저희 이렇게 콘서트 삼 일 동안 했잖아요.
음,
그리고 좀 편하게 얘기할게 그냥.
음, 편하게 얘기해.
삼 일 동안 했잖아. 와, 정말 팬분들께서 정말 너무 많이 응원해주시고 축하해주시고, 그리고 저희가 또 기념으로 오월 이십오일에 맞춰서 오늘 자, 그러니까 어제 자정이었죠? 이십오일 자정에 종현이 형이 써준 노래 For It Artist 샤이니 싱글이 나왔습니다.
뭐해?
뮤직비디오도 나왔고, 그래서 무엇보다도 올해 우리 십칠 주년이 유의미한 것 같은데, 이미 보신 분들도 많겠지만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주변에 많이 알려주시고, 어, For It Artist 많이 들어주시고, 그리고 저희 샤이니 다섯 명 기억해주시고, 또 오늘 오월 이십오일은 샤이니 날이라는 걸 잊지 말아주세요.
음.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오일이어서 더 약간 특별한 것 같아.
그러니까 이오가 많이 들어가냐?
어, 어, 그러니까.
이공이오 공오이오 오월 그 다섯 시 이십오 분 공연했잖아요.
맞아. 그래서 오늘 결정됐잖아요. 오이콘?
네, 오이콘
오이콘으로 저희 오이콘 열심히 해서 사실 지금 모든 걸 갈아 넣어서 목소리가 약간 좀 원래 저희의 약간 목소리가 아니고 약간 좀 쉬었죠?
좀 살짝 좋죠.
살, 살짝 쉬었어.
근데 또 진짜 신기한 게 형, 오백이십오 번째 곡이 For It Artist야.
음. 진짜 그 대박이다.
음, 진짜야. 이거 맞아. 확인했어.
와, 진짜 어, 어떻게 그거를, 와, 이, 이게 노린 건가?
그러니까 이게 사실 저는 그 운명이나 사실 이 초, 초자연적인 거나 이런 것들을 믿는 사람이 있고 안 믿는 사람이 있잖아.
어, 어,
난 좀 믿거든.
어. 어, 나도 좀 믿어.
그러니까 그래서 이건 정말 꼭 필연적이었던 곡이었고, 필연적인 순간이었고, 필연적인 날이지 않나.
어,
그리고 함께 했었던 오늘 같이 기념해 주시는 분들과 우리들의 이 유대도 너무너무 필연적으로 굉장히 뭐랄까 의미, 의미 있는 그런 것 같아요.
음.
아, 마지막에 저희가 어, 의미 있게 네가 남겨둔 말로 딱 끝내고 싶어서.
이게 또 우리 민호 형이 멤버들 의사 묻지도 않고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이걸로 해!
음.
준비해! 세션분들 그래서 준비시키고, 그래서 데이터 준비하고, 그래가지고 그때 제가 옆에 있었거든요.
아, 맞아. 아니, 어.
근데 이제
야, 뭔가 하고 싶었어, 사실. 네가 남겨둔 말을 꼭 하고 싶어서.
근데 하길 너무 잘했어요.
음.
하길 너무 잘했고, 사실 그 노래가 여러분들께서 이제 아마 아시는 분도 계실 거고 모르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저희 코픈, 콘서트 오프닝이 종현이 형 노래, 종현이 형이 작곡해준 노래 포이즈 아티스트가 저희, 어, 저희 콘서트 장식을 시작하는 이제 오프닝이었고, 그래서 마지막엔 오늘 기범이 형이 얘기했던 것처럼 처음엔 종현이 형이 우리한테 하고 싶었던 말을 하는 곡으로 우리가 첫 곡을 맺고, 그리고 마지막 곡은 우리가 종현이 형한테 해주고 싶은 말을 마지막 곡으로 정했다.
음. 오프닝. 음. 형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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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정말 우리끼리의 멤버들끼리의 그 한 마음이니까.
음.
그래서 뭐랄까 그냥 되게 또 좋았어요.
난, 어, 난 되게 좋았어.
유의미했고, 네, 너무너무 되게 그걸 기, 뭔가 되게 이 이십오일, 오월 이십오일 더 기릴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진짜 딱 좋았어.
음,
그러니까 뭐 노린 건 아니지만, 그, 그냥 연습하면서, 어, 하면 너무 좋을, 왜냐면 언젠가는 네가 남겨둔 말을 또 불러야 되는데, 뭔가 의미 있게 부르고 싶더라고.
음,
그래서 이번에 부르면 더 의미 있겠다 해서 앵앵콜 마지막 곡을 했고, 사실 우리가 첫째 날, 둘째 날은 좀 이렇게 막 신나고, 막 좀 댄스곡도 많이 하고 이랬는데, 마지막 날은 또 디비디 오늘 또 평생 우리에게 또 남는 날이기도 하고, 그래서 뭔가 좀 차분히 끝내면 또 다음에 우리가 또 콘서트를 하게 될 때 그것도 또 기대가 되니까 약간 그런 것도 좀 들어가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했었고.
맞아. 음, 그치. 음, 그쵸. 그래서 사실 오늘 공연은 아마 물론 좀 길고 되게 이제 그걸 봐주신 분들 너무 힘들었을 수도 있지만 아마 즐거우셨을 거예요.
음.
그리고 우리 멤버들도 되게 즐겁게 그리고 행복한 순간이었던 것 같고, 지금 저희 둘만 있어서 이렇게 라이브를 결국 켰지만 지금 함께 회식 자리로 이동하고 있는 기범이 형, 키 형과 또 우리 진기 형, 온유 형 같은 마음일 거예요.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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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그래서 어쨌든 오늘 정신없이 또 회식을 하다 보면 또 순식간에 열두 시가 지날 수 있잖아.
어, 그러니까.
그래서 이렇게 온 건데, 만약에 이따가 멤버들 잠깐 뭐 사진이라도 또 찍을 수 있으면 찍어서 저희 모습을 뭐 보여드릴 수도 있고 못할 수도 있어요.
음. 공개하겠습니다.
<laughs> 정신이 없으면.
그렇죠. 정신이, 정신을 차리려고 해도 못 차릴 수도 있으니까 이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근데 이만큼 우리가 여러분들을 생각한다.
음.
그리고 우리가 갖고 있는 진심이나 마음이 이렇다라는 거를 물론 아시겠지만 정말 샤이니가 샤이니를 정말 이렇게 사랑합니다.
아무튼 그랬었고, 제가 사실 이거 킨 김에 형 머리 염색한 거에 대해서 저는 너무 색다른데 이번에 너무 마음에 들어.
음. 음. 음.
멋있어. 그 아치 느낌이잖아요.
아니, 어, 아니, 나, 사실, 진짜로, 내가 데뷔 초 때도 뭐 잘 염색도 잘 안 했고, 중간에도 많이 안 했고, 그러니까 뭐 진짜 가끔씩 했는데, 이번 공연 때, 어, 뭔가 좀 색다른, 그러니까 뭔가 우리는 항상 새로운 걸 하고 도전하니까, 뭐가 좋을까 하다가 좀 커트도 좀 짧게 하고, 좀 파격적인 색깔로 좀 안 했던 색깔로 해, 해야겠다 해서 좀 진짜 여러분들 좀 놀래켜드릴 생각했고,
아치 느낌. 양 아치 느낌. 음. 맞지. 이번에 눈썹까지 했잖아요.
어, 눈썹까지 좀 해가지고 처음이었어, 처음.
근데 저도 이제 보니까 이거 실제로 봐야 돼.
음. 음.
형 이 모습을. 형, 근데 민호 형이 생각보다 화면과 이 실물이 좀 많이 달라요. 이게 형 그 실제로 보면 좀 꽤 무섭거든요. 이 눈도 부리부리 해가지고, 이거 조만고 코도 오똑해가지고 턱선도 탁 날렵해가지고. 그래서 이 민호 형이 원래 되게 좀 뭐랄까 다정한 성격에 사실 그런 모습이지만 머리나 이런 비주얼로 또, 아, 민호 형이 또 이런 새로운 모습을 또 보여주네.
음. 근데 진짜 이 샤이니 콘서트 아니면 못 보여주니까 딱 요때만 딱 보여주고 싶어서 변신을 좀 해봤습니다.
음. 저는 빨간 브릿지를 넣어봤는데, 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잘 어울려.
그냥
오늘 또 약간 또 진하게 다시 했잖아요.
네, 색깔이 좀 빠져서 어떻게 하면 잘 어울릴까 하다가 제가 섹션 투 파트에서 우리가 레드가 좀 포인트를 있다 보니까 아, 그냥
어. 음. 어, 레드. 그래서 그 옷이랑 되게 잘 어울려. 이, 어.
기존에 했던 색을 그냥 할까 하다가 아니야, 조금이라도 하나라도 할 수 있는 거 조금이라도 변화를 주자.
어.
근데 그러면 조금이라도 변화가 또 저에 대한 애정이거든요. 준비.
음, 그치.
그 시간 쪼개서 우리가 형이 염색하고 우리가 염색하고 하는 게 우리가 그렇게 조금이라도 더 좋은 걸 보여드리고 싶어서 하는 거니까.
맞아. 음.
그래서
일곱 시간 걸렸어요, 염색하는데.
어, 그러니까 오래 걸리지.
어, 오래 걸려, 진짜 오래 걸리더라.
탈색하고 하는 게 오래 걸리죠. 그랬습니다.
음, 다 샤이니 월드를 위해서.
Love you guys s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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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uch. 오늘은 저희 사랑한다는 얘기 좀 많이 해주세요. 샤이니 생일이니까. 생일 주인공은 그래도 되잖아요.
그럼, 아, 지금 키랑 온유 형은 차가 달라가지고 먼저 지금 회식 자리에 갔고, 저희는 짐 챙기고 하다가,
그래도 되잖아. 아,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불청객이죠. 갑자기 형, 나 형 차 타고 가도 돼?
아이, 그럼 당연하지.
<laughs> 이래가지고 그냥 네, 끼어 탄 겁니다.
무조건 타도 되지.
그래서 이제 저 매니저분께 야, 미안해, 야, 너 가방만 챙겨갖고 그걸로 가 있어. 나 형이랑 얘기하면서 좀 넘어갈게.
어.
그래서 탔는데
근데 태민이가 우리 가는 길에 라이브 키면 좋겠다 해서.
사실 이것까지 나의 큰 그림이었다.
제가 지금 라이브를 내가 내 걸로 한 세 번째 키나?
음.
<laughs> 진짜 안 켰어.
아, 그,
역시 동생의 말은 잘 들어야 됩니다.
아, 또 오늘 특별한 날이니까 이런 날은 허락해 주실 수 있잖아요.
그게 특별한 아니니까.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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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락하지.
네, 이런 날은 십칠 주년이니까.
아, 그럼 태민이가 하자고 하는데 무조건 해야지.
아무튼 저희 이렇게 축하 많이 해주셔서 너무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음, 야,
아, 오늘 가장 기억에 남는 뭔가 노래나 순간이 있었어요?
나는 오늘 그 오히려 조금 뭔가 그 이 셀 수 없는 애 이 라이트 우리 이벤트 해주셔서, 그리고 어 그리고 누난 너무 예뻐.
핸드폰 플래시 라이트. 아, 누나 너무 예뻐는 나는 사실 그 리허설 때 이미 와 너무 와가지고, 아니 너무 울컥해가지고 아 여기는 좀 잘 조절해야겠다 싶을 정도로.
나 나 좀 울컥했어. 어, 알고 있었어? 아, 어, 맞아.
왜냐면 저희 그 이제 누나 너무 예뻐 시작할 때 샤이니 그 우리 데뷔 초 때 로고가 만들어지면서 우리 첫 번째 미니 앨범 로고가 만들어지면서 시작되는데, 그리고 하필 이게 색깔이 막 물들어가요.
로고, 어, 응,
그 이제 팬들, 팬분들이 들고 계시는 야광봉과 이 이제 연출이 어우러져가지고 뭔가 진짜로 그때 시간만큼은 그 샤이니가 막 데뷔했을 때 그 향수가 느껴지고 그 향이 나고 그때 기분이 되게 들더라고요.
응,
그래서 되게 뭐랄까 뭔가 좀 되게 감동적인 그런 거였던 것 같고,
어, 리허설 때부터 아, 여기 좀 위험하다를 진짜 감지를 했지.
맞아 맞아 그랬던 것 같고, 그리고 아 난 옛날 얘기 아까 너무 하고 싶더라고 무대 위에서.
그러니까 아, 근데 우리가 멘트가 길어지면 또 공연이 너무 길어지니까 어, 뭐,
왜냐면 아 이것도 좀 해명을 좀 해야겠다. 오늘 저희가 좀 컴팩트하게 끝낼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있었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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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치. 또 라이브 viewing이 또 시간이 또 있었고, 그래서 저희가 조금 최대한 딱 깔끔한 공연을 또 보여드리고 싶어서 그런 것도 있었고, 또 이제 평생 남는 디비디이기 때문에 최대한 어, 진짜 샤이니는 이렇게 완벽한 공연을 하고 있다를 또 보여드리기 위해서 정말 이 최대한 깔끔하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걸 최대한 쏟아내자 해서 어떻게 보면은 좀 첫날과 두 번째 날보다 좀 짧았는데 전체적인 완성도 측면에서는 난 더 좋았다.
라이브 viewing. 네. 네. 음.
음, 흐름도 그렇고.
맞아요. 저희도 이제 좀 익숙해지고 조금 더 긴장도도 좀, 그러니까 나쁜 그런 긴장, 그러니까 많이 좀 위축되는 긴장감도 많이 떨어지고, 보시는 분들도 똑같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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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첫날은 되게 많이 긴장을 하시는데
어, 이렇게, 어, 이게 뭔가 이렇게 어떤 곡이 나올까 긴장하면서 보고, 아, 진짜 장난 아니었어.
두 번째, 셋째 날은 조금 더 즐기는 그런 분위기고, 오늘 역시나 너무너무 즐겨주셨고.
어. 올콘을 해야 돼, 역시.
그치, 올콘.
올콘을 해야 돼, 올콘. 올콘이 진리야.
올콘 해야지. 올콘 다들 많이 해주신 것 같던데?
그러니까 감사합니다.
예, 너무 감, 감사.
그리고 해외에서 와주신 팬분들도 많이 계셔서 먼 걸음 해주신 팬분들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샤이니가 이제 어떻게 보면 한국에서 데뷔를 하고 했지만 저희도 해외 투어도 다니고 활동도 하면서 어떻게 보면 저희가 생각지 미처 생각지 못한 그런 저희들을 기억해 주시고 또 응원해 주시고 저희를 너무너무 중요하게 생각해 주신 분들도 너무 많아서, 그래서 저희가 느끼는 이 정말 유의미한 이 유대를 똑같이 느껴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네. 해외에서, 음, 음, 맞아.
그래서 그런 분들께도 비록 우리가 언어가 다르고 거리가 멀지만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얘기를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아니, 왜 공연이 끝나니까 이렇게 말을 이렇게 잘해?
네.
어, 진짜.
저는 원래 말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좀 귀엽게 보이고 싶어가지고 좀 버벅거리기도 하고.
그럼, 어, 씨, 진짜 대단한데. 캐릭터를 잘 잡네. 어, 연구를 해봐야겠어, 나도 태민이에 대해서. 오, 라이브 볼 때만 느끼는 거, 어, 태민이 말을 오늘 왜 이렇게 잘하지?
아유.
아, 이거 라이, 그 콘서트 할 때는 일부러 귀여워 보이려고, 아, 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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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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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laughs> 어, 잘해.
그리고, 아, 그러니까요. 아, 아까 그리고 물, 그 얘기 했었어요.
뭐.
아, 아, 형, 우리 그 얘기 있잖아. 그럼, 그럼, 부셔, 부셔. 그 기범이 형이 혼자 찍는 무슨 약간 브이로그 같은 거였나?
맞아, 맞아. 뭐, 어, 거, 그거 찍다가 걸렸지.
거기서 형이 분무기로 계속 건조해. 아, 우리 목 관리해야 돼. 막 엄청 뿌려대가지고.
그것도 왜 그렇게 뿌렸냐면, 정확히 말하면, 종현이 형이 여기 너무 건조하다. 어, 대기실에 못 있겠다. 그래서 난 대기실에 있게 하려고, 나는 항상 알잖아, 형은 장난치는 거.
응. 응. 응.
그러니까 이, 들어오게 하려면 어떻게 해서 내가 이렇게 건조하지 않게 만들어줘야 되니까, 그걸 계속 뿌리고 있었던 거야.
응.
계속. 물 좀 뿌리고 괜찮아지니까. 그러고 있었는데, 갑자기 들어오더니, 거기서 춤을 추다가 그 대박 사건이 터진 거지.
맞아. 그리고 저희 재밌는 거 진짜 많거든요.
음.
이게 콘텐츠로 저희가 찍어놓지 못해서 못 나가는 거지만, 뭐 스타일리스트 친구 있잖아.
음.
형, 그 형욱이 막 저희 막 머리 우리가 해주겠다고 뭐 해주고 메이크업 해주겠다고 뭐 메이크업도 해주고, 대기실에서 대기하면 사람들이 이게 심심하면 이게 좀 정신이 나가거든.
음. 음. 야, 그거는 내가 너무 괴롭힌 게 되잖아.
아이 뭐 그런 것도 하고 막 심, 네가 신어보고 춤춰 나 막 이래.
어, 그치.
막 너무 불편해. 예쁘게 해주려고 하시는 거지만 네가 신고 해봐.
어, 그럼. 어, 뭔지 알지.
<laughs> 너가 신고 해봐. 이런 것도 너무 많고. 아, 사실 진짜 너무 많죠.
우리 얘기할 게 너무 많지.
저희 막 이동길에 예전에 신인 때 다섯 명이서 한 차로 다 같이 이동하고 그랬었잖아요.
어, 맞아, 맞아.
그러면 진짜 막 갑자기 가다가 왜 방금 뭔 소리야?
어,
방금 누가 헛소리 하지 않아? 막 뭔, 뭔 소리 하지 않아?
어.
헛소리 듣고 피곤해 잠을 못 자면 헛, 헛것을 보고 헛소리 듣고 막 그러잖아요.
아, 피곤해서, 피곤해서. 어, 못 자니까, 맞아. 어, 맞아, 맞아. 맞아. 너무 많았지, 그런 거.
그런 것도 너무 많았고 막 한 번, 그 나중에는 그리고 가끔 텐션 좋을 때 노래 겁나 크게 틀고 브라운 아이드 소울 노래 한참 많이 들었잖아.
아, 그럼 우리 막 노래 부르고, 어, 그럼. 고음 뚫겠다고 막, 아!
맞아.
막 하고 막.
이러면 기왕 조용히 좀 제발 <laughs> 이러고 있고 막 그랬었잖아요.
어. 맞아. 진짜 많다. 뭐가 많다.
그런 일도 진짜 많았고.
또 나중에 저희 다 모여서 이런 옛날 얘기하는 자리도 또 만들어보고, 어쨌든 오늘 공연 저희 잘 끝내서 사실 진짜 해외에서 많이 와주셨고 한국에서도 너무 많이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또 이렇게 저희 뭉쳐서 또 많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는 자리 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이제 슬슬 이 회식 장소에 도착해서 아주 끝내주는 회식을 한번 즐겨보겠습니다.
네. 도착하네. 아, 나 마지막으로 딱 하나만.
어, 어,
우리가 해외 투어 돌 때 멤버들 생일이 유독 겹쳐서 호텔에서 생일 축하 진짜 많이 해줬잖아.
응. 맞아. 진짜 많이 했지, 우리.
그거 영상 좀 혹시 누가 찾아서 좀 올려주세요. 한번 좀 찾아서 보고 싶다.
아, 그 콘서트 위에 있는 거?
뭐라 치면 나오지?
콘서트.
아니, 우리 막 그래서 막 호텔에서 막 축하해주고 그랬잖아.
아니, 그 영상은 안 찍었지.
그랬나?
내, 내 핸드폰에도 사진밖에 없더라.
형 핸드폰에 있나? 그래서 내가 막 기범형 모자 쓰고 내가 막 마음대로 쓰고 막 나타나고.
영, 그것도 이제 사진밖에 없어.
아, 그렇구나.
다, 어.
아, 그럼 없겠구나.
없어, 없어. 우리가 몰래 하는 것도 다 사진밖에 없더라고. 형 핸드폰이 이게 풀면 큰일 나는 폰이라 조심해야 돼.
그니까요. 우리 뭐 샤워하고 있는 사진 이런 것도 있는 거 아니야?
아니, 그런 건 아니야. 그냥 엽사가 많지.
아무튼 참 그렇게 우리는 개구장이로서 그렇게 재밌게 이 시절을 보내왔습니다.
아무튼, 저희는, 그럼,
여러분들 참 궁금하시겠지만 저만 볼게요. 아무튼 도착했네요. 마무리 해주시죠.
아무튼 저희 오늘 너무 감사했고, 빨리 또 만나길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감사해요. 안녕.
안녕. 샤이니 happy birthday.
뭐 어떻게 꺼?
X.
X? 어, 지금 종료하기. 안녕.